Tá é. 오늘도 일에 재밌게 했으니까 또와주셔이감사 네. 요 이렇게 또 낙후면도 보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인사도 못 들어가는 거좀 그래, 죄송해서. 감사하고. 잘 즐기셨습니까? 네, 너무 재밌었어요. 완전 재밌어요. 얘들이 점점 무서워집다 긴장됩니다. 음, 네. 어떤 어떤 아 다른 배우들 네. 정해진 걸 하지 않는 어. 겁이 납니다. 아. <웃음> <웃음> 아버지도 오셨어요? 네 인사했어요. 저녁도 보시라고요 아버지가. 재밌다고. 재밌다, 오늘. 너무, 아, 너무 재밌게 봤다, 이 아, 말이에요. 네. 네, 어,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네. 김씨 언제 쉬세요? 네. 쉬시라고. 알겠습니다. 네. 너무 고맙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응? 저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항상 함게 하세요.